안녕하세요. 엄마손집밥입니다. 오늘은 무장아찌 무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 무장아찌 500g입니다. 채 썰어 주시면 됩니다. 약간 도톰하게 썰어 주시면 돼요. 무장아찌 한 접시만 있으면 밥 한 그릇 뚝딱입니다. 시장에 가셔서 무장아찌 보시면 사오세요. 이렇게 맛있게 무치면 완전 고급 반찬 될 수가 있습니다. 특히 입맛 없을 때 물에 말아서 무장아찌랑 같이 드시면 입맛이 확 살아나죠. 다 썰었는데요. 이 무장아찌를 맛을 한번 보세요. 근데 간이 좀 있어요. 한 10분 정도 물 1리터 정도 넣고 담궈주세요. 10분이나 15분 정도 물에 담궈주시면 돼요. 파 20g 썰어주세요. 쫑쫑쫑쫑 썰어주면 됩니다. 파를 넣어야 싱그러운 맛이 어우러집니다. 홍고추 2개, 파란 고추 2개 썰어주세요. 홍고추, 파란 고추, 파 썰어봤습니다. 15분이 지났습니다. 한번 꼭 짜줄게요. 손으로 이렇게 짜셔도 되는데요. 저는 배보자기에 넣어서 짜볼게요. 꼭 짜주세요. 있는 힘껏 짜주셔야 물이 쪽 빠집니다. 한번 무쳐볼게요. 올리고당 2스푼 넣어주세요. 참기름보다는 들기름 2스푼을 넣어주세요. 고소함이 폭발합니다. 마늘 1스푼 넣어주세요. 고춧가루 2스푼 넣어주세요. 매실액 반 스푼 넣어주세요. 손으로 부드럽게 묻혀주셔야 감칠맛이 올라와요. 아까 썰어놓은 모든 재료 넣어주세요. 살살 묻혀주시면 더 감칠맛이 올라와요. 부드럽게 묻혀주셔야 됩니다. 한번 맛을 보세요. 짠지 싱거운지, 그래서 설탕이나 올리고당 더 첨가하시면 됩니다. 넣어줄게요. 마지막으로 통깨 1스푼 넣어주세요. 오늘은 무장아찌 무침으로 밥 한 공기 맛있게 드세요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